영하 친구들, 2월 22일 사건 수첩은 잘 해결했나요? 뱀이 알려준 힌트 잘 따라갔더니 뭐가 나왔죠? 네, 주일에 알려주면 좋겠습니다. 오늘 2월 24일 목요일 우리가 함께 살펴볼 사건 수첩은 무엇이냐? 바로 반전 사건 수첩입니다. 뭐가 반전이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38절부터 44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성경을 찾으면 더욱더 좋고요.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아라 하고 말한 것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악한 사람에게 맞서지 말아라. 누가 네 오른쪽 뺨을 치거든 왼쪽 뺨마저 돌려대어라. 너를 걸어 고소하여 네 속옷을 가지려는 사람에게는 겉옷까지도 내주어라. 누가 너더러 억지로 오리를 가자고 하거든 십리를 같이 가주어라. 네게 달라는 사람에게는 주고 네게 꾸려고 하는 사람을 물리치지 말아라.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여라 하고 말한 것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여라. 아멘. 자, 오늘의 반전 사건 수첩. 뭐가 반전이냐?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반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 너희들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으라고 한 말 있잖아. 그 말 있잖아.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복수는 똑같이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 누구를 한 대 때렸으면 나도 한 대 때리고, 두 대 때렸으면 나도 두 대를 때리고. 우리가 볼 때는 맞는 것 같은데, 예수님은 근데 That's no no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예수님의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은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놀라운 반전을 소개합니다. 빠밤. 복수를 똑같이 하는 거, 참교육을 행하는 거, 참교육하는 거, 이런 거만 우리가 신경 쓰지 말고 우리가 누가 도와달라고 하면은 더 많은 사랑을 베풀어 줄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는 미워하라는 말을 들었다. 내가 싫어하는 사람 싫어하라는 뜻인데 이거 정말 당연한 거 아닌가요? 하지만 여기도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빠밤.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괴롭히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어라. 이 기도의 내용은 그 사람 죽게 해주세요 이런 게 아니라 진짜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의 반전 사건 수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굉장히 재미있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신 거 우리가 볼 때는 당연한 겁니다. 눈에는 눈으로 갚고 이는 이로 갚아라. 똑같이 복수해줘라. 1번이고, 원수를 사랑하지 말아라. 2번. 이거 너무 당연한 말 아닌가요? 똑같이 갚아주는 거랑 내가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고 싫어하는 사람 싫어하는 거, 이건 너무나 당연한 건데 예수님은 그 당연함이 당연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당연하게 미워하지 말고 당연하게 복수하지 말고 그것들 다 물리치고 당연하게 사랑해 주어라. 남들이 그게 맞아 라고 하는 거에 반전을 줘봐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사랑하는 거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미워하는 거 아니고 용서하고 이해해 주는 거야. 자, 그럼 오늘 2월 22일 반전 사건 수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이 기다리는 뭐가 있지? 바로 <laughs> 힌트가 있죠. 오늘 문제의 힌트를 공개합니다. 목사님이 없어지면은 쫙 나올 텐데 오늘 힌트 약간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난 초등부 친구들이 똑똑하다고 믿기 때문에 다 풀 수 있을 거야. 자, 그럼 지금부터 힌트 공개합니다. 빰!